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5절에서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26절로부터 28절을 읽겠습니다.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1장 15절로부터 28절 말씀을 본문으로 예수님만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군더더기 없이 세례 요한을 소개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며 어떻게 살았다는 사적인 이야기는 다 뺐습니다. 오직 세례 요한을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자로 소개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세례 요한도 이를 원했을 것입니다. 이들은 주객이 전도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를 19절부터 23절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에게 집요하게 질문하였습니다. 너는 누구냐? 너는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이냐? 자그마치 7차례 이상의 집요한 질문에도 세례 요한의 대답은 분명했습니다. 나는 그분이 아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세례 요한의 대답에서 가장 강조되는 것이 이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런데 단지 말로만이 아닌 행동으로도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자신은 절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손사래를 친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에 대해 다음의 증언을 했습니다. 첫째, 나보다 먼저 계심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15절입니다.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세례 요한의 출생은 예수님보다 6개월 앞섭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에 대해 소개하기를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일단 물리적 시간 개념으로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영혼의 개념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답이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여기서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리스도가 계신 시점은 태초부터입니다. 이 말은 영원 전부터와 동의어로 시간의 개념이 아닌 존재의 개념입니다. 시간의 이해로는 계산이 안 되는 개념입니다. 이는 그리스도가 모든 존재의 시작, 발원지이기 때문입니다. 3절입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를 소개하면서 27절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세례 요한이 감히 존재들의 존재이시자 모든 존재들의 출발점이신 로고스요 이데아이신 그리스도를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이 이 사람 예수로 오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감히 그분을 이 사람 예수로만 보고 얕잡았습니다. 감히 세례 요한과 비교하고 견주기까지 했습니다. 참으로 태초부터 계신 로고스이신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수모를 당하시면서도 우리 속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18절의 표현은 간접적입니다만 이를 충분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렇습니다. 영원히 시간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존재가 세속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둘째, 은혜와 진리의 근원이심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16절과 17절을 봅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은혜라는 것은 내 능력 밖에서 오는 것이기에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바로 이 선물을 통해 나의 해결 불가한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넘어설 수 없는 인생을 넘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물을 계속해서 덧입혀 주시는 분이 그리스도 예수라는 점을 세례 요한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리가 무엇인지 정리해 볼까요? 요한복음 1장은 헬라 철학의 유명한 개념인 로고스와 이데아 개념을 과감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념으로 정리해 보건대 영원부터 계신 존재로서 모든 것의 본질이요 실제가 진리입니다. 우리의 이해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진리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이 세례 요한의 증언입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사실을 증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7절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보시면 율법하고 은혜와 진리가 대비되고 있는데 이는 구원의 문제 때문입니다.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주 원초적인 질문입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기 전까지는 구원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해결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율법을 통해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분명 처음부터 율법으로는 안 된다고 했음에도 말입니다. 그래서 가시적인 메시지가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성육신 예수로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예수로 오심은 자발적 오심이기에 우리에게는 은혜라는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인 이 선물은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이를 12절에서는 이해하기 쉽게 영접이라고 또 설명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습니다. 구원은 육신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율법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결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은혜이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모세 율법은 그리스도에게로 가게 하는 몽학선생이지 구원의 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사실을 전하기 위해 참으로 애썼습니다. 사람은 자기의 자리를 알 때 아름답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직무를 넘어설 때 월권이라고 하는데 이런 때는 누구도 그녀를 혹은 그를 아름답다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면에서 세례 요한은 아름다운 증언자였습니다. 모두의 시선을 받을 때 그는 단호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이 땅에는 자신이 그리스도인 양 살아가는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혹시 이단은 아니지만 그리스도를 빙자하여 그리스도가 취할 영광을 가르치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혹은 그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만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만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만이 은혜이시고 진리이시고 빛이시고 구원이십니다. 그 외의 것은 모두 이단입니다. 이단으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을 수 없습니다. 세례 요한처럼 외쳐보겠습니다. 이 사람 예수가 그분 그리스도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시는 것을 보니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분명합니다. 아멘.
주님, 주님을 증언하는 삶이 너무도 중요한데 이를 잊고 살았음을 용서하옵소서. 이제는 세례 요한처럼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자로 살겠다고 결심합니다. 도와주옵소서. 믿음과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